우리 폴투맨님이 요즘에 가장 고민스러운 게 리시브잖아요.
리시브입니다.
보니까 운동신경이 좋아.
아닙니다.
<laughs>
없습니다.
운동신경이 나쁘지가 않아요.
고맙습니다.
좋아. 근데 뭐 드라이브도 막 걸어오고 막 스매싱도 거는데 보니까 리시브는 지금 게임 구력이 너무 없고 구력이 짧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리시브가 약하다고. 당연한 거야.
아,
그 전에 가장 최근에 이 모션을, 모션이 다르고 면이 다른다는 얘기까지 했죠.
예,
리시브의 일 편 이해가죠?
예, 예, 예,
설명 안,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예, 안 해도 됩니다.
그 요약, 간단하게 요약할까?
아, 예, 편한 대로 했죠.
이 닿는 면에 맞춰서, 면에 맞춰서 이 면하고 이 손목하고 라켓 면 각도에 맞춰서 볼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 면을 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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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했죠? 어, 그거, 거기까지. 가장 최근에 뭐, 뭐, 사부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 나, 자기는 이 맞는 거 안 봐도 그냥 공 모양 보고 리시브 하는데 뭐하러 봐? 그러더라고요.
어, 예,
그럴 수는 있어.
음, 예,
그걸 가능은 해. 대신에 항상 말하잖아요. 선제 공격, 공격수는 그렇게 좀 힘들어.
음,
근데 그거 감안하고 이번에는 공 모양으로만 볼 수 있는 방법을 말, 한번 얘기해 보게요.
예,
이제 이거를 보지 마세요.
예,
그러면 두 가지를 말해줄 거예요.
예,
공의 무게감.
예,
첫 번째 공의 무게감, 두 번째 속도.
예.
그러면 어떤 거 먼저 할래요?
뭐, 무게가 먼저 하시죠?
좋아요.
예,
그러면 무게감 먼저 느껴보세요.
예, 예,
가려, 가리고 느껴.
예,
어? 이 느낌.
예,
지금 이 느낌, 내 손을 가렸어요.
예, 예,
지금 이 느낌, 이 무게감,
예, 예,
이 무게감.
예,
어때요? 지금 이제 두 개 느꼈잖아?
예,
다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얘기할게요. 첫 번째, 이 무게감.
예, 예,
두 번째, 이 무게감.
예.
뭐가, 어때요? 뭐가 차이 있어? 못 느꼈어?
커트랑 너클, 너클이요.
커트하고, 첫 번째는 뭐였어요?
커트.
왜 커트요?
예?
왜 커트라고 느꼈어요? 무게감을 말했잖아, 무게.
그렇죠. 무게가 이게 다에 채에 닿았을 때 딱 그 묵직한 느낌.
네. 아니, 가렸는데 어떻게 채, 아, 아, 거기 닿았을 때?
예, 제 차, 제, 예, 예, 예.
오, 그런 무게감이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그냥 약간, 컷, 첫 번째는 커트니까 여기서 약간 빡 하는 그런 느낌?
네.
근데 두 번째는 그냥 통 하는 느낌.
네. 아, 그래요?
예.
두 번, 첫 번째는 커트였어요.
예.
두 번째는 약간 전진 비슷하게 넣었어.
예.
근데 제가 말한 무게감이 뭐냐면 얘가 안 가려고 해. 잘 봐보세요.
어, 아,
여기 닿는 것도 있긴 있는데 그건 나중 거야.
예. 예.
이미 닿고 나서 느낌에 끝.
그, 예.
리시브 안 돼. 내가 닿고 나서 이건, 어, 이거는 뭐 커트 닿고 나서 아, 이게 무거우니까 커트네? 하고 닿고 나서 이거 가벼우니까 전진이네?
음,
안 된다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는 모양을 보고 느껴보라고.
뭐야? 어, 예.
봐보세요. 다시 이제, 이제 느껴보세요.
네.
가려, 손 가리고 넣는 거야.
예.
이 느낌.
예.
무겁지? 봐봐. 이 느낌. 봐봐. 안 가려고 막 하잖아.
아, 예.
안 가려고 하죠?
예.
이거 이제 두 번째 이거 봐보세요. 어때? 통통, 통통 튀어가잖아.
가벼워, 예.
살아서 가잖아.
예.
살아서 가.
예.
이게 지금 전진 계열이에요.
예.
그럼 다시 또 봐보세요. 이건 뭐야?
음.
이거는 어떤 느낌이야?
어, 이거는 약간 무거웠는데?
무거운 느낌이야?
예.
다시 봐보세요. 그러니까
예.
어때? 느낌이?
아, 예.
다시 어때?
어,
이게 행회전, 지금 행, 행회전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전진은 당연히 맞는 면이 많으니까 확 넘어가, 넘어간단 말이야.
예.
이건 맞는 면이 적으니까 좀 더, 좀 더 무게감 있게 가지만 쉬어서 가잖아.
음, 예. 예.
약간.
아,
그러니까 커트하고 행회전하고 전진하고 무게감이 다 달라.
어, 음, 예, 예.
이해가요?
뭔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다시, 그러면 지금 다시 세 개를 넣을게요.
예. 예.
커트, 이 무게감.
네.
전진, 이 무게감.
예.
행회전, 이 무게감. 다르죠?
예.
이걸 외워.
음,
이걸 느끼고, 아, 이거구나 하고 외우라고.
음,
다 다르게 생각하지 말고, 어? 어?
음, 예.
알았죠? 그리고 이거에서, 여기서 이제 속도를, 속도를 구별할 수 있어.
음, 예.
봐봐. 봐봐. 어때?
느려요. 어, 예, 예.
느리지? 봐봐.
어, 빠르고.
빠르지? 봐봐.
이건 중간.
중간.
예.
지금 하나, 둘, 세 개를 내가 다 했는데, 지금 첫 번째는 무게감이 다르고 두 번째는 속도가 다르단 말이야.
네.
어때?
음.
어때?
예, 차이가, 음,
이걸로 구별할 수 있겠어요?
있을 것 같, 근데 만약에 방금처럼 길게 오는 거는 구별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 좋아요. 음. 네.
근데 짧게 오는 거는 구별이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짧게 오는 거? 아, 그래, 맞지.
예.
더 어려워.
예.
해볼게요.
예.
그러면 지금 구별이 어렵다는, 긴 거는 지금 이제 짧게 넣어볼게요.
예.
이제 가리고 놓는다.
예.
잘 생각, 잘 그, 이것도 무게감 달라.
달라요?
똑같을 수가 없어.
음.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애워.
예. 이거.
머리가 좋은 사람 탁구를 잘 칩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 다시. 내 커트, 무게감 느껴봐요. 짧게 느껴. 이거.
예.
어? 안 가려고만 하잖아.
예.
이제 전진, 짧은데 전진하는 거야. 어때?
어, 가볍고, 음,
그래도 가볍게 가. 다시, 짧은데 회전. 어때?
음,
다르지?
다르네요. 예.
달라. 그러니까 수비수는 이걸 다 보고, 쇼트맨, 쇼트맨이나 수비수는 이거 다 보고 하니까 좀 여유가 있어. 근데 공격수는 이걸 볼, 이걸 보고 판단하면 좀 느려요.
음, 음,
정말 어려우면 이거 봐야 되지만, 그래서, 그래서 라켓맨이 먼저야.
예.
이걸 먼저 보고 이게 한 팔십 퍼센트 확인하고 여기 오는 거 보고, 여기 오는 거 보고 여기 이때 다 끝나.
아, 그때 이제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죠? 거의 끝나.
어, 어,
그래서 확신을 갖고 가면 가는데 이제 잘못 가면 이제 날려버리고 막 그러지.
어, 어,
그러니까는 맞고, 맞고, 이 정도일 때 이미 올 때 나는 이제 돌아서 버리지.
음,
근데 이제, 이제 수비수나 여타분은 이거 보고, 이거 보고 느낌까지 다 봐.
음,
여기까지 다 봐. 여기서 이제, 어? 살아오네? 어? 죽어오네?
어,
어? 이제 적당하네? 어? 쉬어오네? 그걸 보고 이제, 어? 톡, 톡, 톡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게 이제 다르다는 거지.
예,
제가 이해 간가요? 이거 지금 상당히 제가 좀 심오하게 이제 제 탁치맨의 생각을 말한 거야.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정, 정 안 보이면 제 너무 임팩, 이 속임수가 너무 좋은 사람들은 안 보이는 게 아니라 보여주더라도 이 손 임팩트가 너무 좋은 사람들은 너무 빨라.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저도 이 느낌을 봐요. 그러고 나서 좀 적응될 때까지 저도 수비로 받아.
음,
그러고 나서 좀 적응됐다 싶으면 그때부터 이제 저도, 저도 공격을 하고 막 건들고 시작하거든요.
음, 음,
이게 지금 가장 큰 리시브에 가장 클 것 같아요.
어,
무게감, 속도.
음, 무게감, 속도.
봐보세요.
예,
어, 일단 똑같은 조건의 서브에서 커트 서브하고 빠른 서, 너, 전진 서브나 회전, 빠른, 전진 서브는 너클 서브, 이제 빠른 전진 서브나 까, 빠른 커트는 일단 속도가 달라. 공 속도가 다르니까.
음, 음,
빠를 수가 없어. 왜냐, 깎아야 되는데 어떻게 빠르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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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깎기 때문에 느려. 무조건 느려. 알겠죠? 음, 그리고, 어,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미 다시 한번 말하는데, 어, 이왕 리시브 말하니까, 이 보면서, 느낌 보면서도 이제 커트하고 너클을 구별하잖아.
예, 예, 예,
그러면 항상 말하잖아요.
글자 모양.
음,
무게감, 무게감 비슷해.
음,
커트하고 너클이 무게감이 비슷하다고요.
어, 예, 예,
약간 비슷해. 그러니까 헷갈려. 근데 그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글자. 봐보세요. 지금 글자 보이죠?
어, 어.
안 보이죠?
아, 예, 보여요.
글자 보이죠?
예,
글자,
어,
글자 보이죠?
아, 예, 이걸로.
이걸로 구분하는 거야. 이게 제일 편해. 그리고 그 글자 보기 전에 사실은 여기서부터 먼저 알아야 돼.
음,
여기서 너 임팩트가 좋냐, 임팩트가 안 좋냐, 뭐 맞는 면이 맞냐, 적냐에 따라서 어디 맞냐에 따라서 아 맞는 순간 아 이거 너클 바로 돌아서 버리고, 아 맞는 순간 아 이거 커트 바로 돌아서 하는데 이게 안 보이면 이제 글자로 봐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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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게감하고. 이해했어요? 궁금한 점. 여기서 조금 이해 안 가는 점.
지금까지 말한 거는 이제 머리로는 다 이해가 갑니다. <laughs> 실전에서 응용을 할 수 있냐 없냐 뭐 그 차이긴 한데, 예,
해야 돼. 근데 이거를 어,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예,
진짜 적용하고 힘들더라도 적용해야 돼.
음,
안 하면 안 돼.
예,
수학 공식, 수학으로 따지면 수학 공식 외워놓고 문제 풀 때 안 써먹으면 말이 안 되지. 그 써먹으면서, 써먹으면서, 써먹으면서 점점 확장되잖아요.
예, 예.
그죠? 네.
그 예전에 그 탁치맨님이 그랬잖아요. 이게 커트인지 너클인지 뭔지 모르겠으면 일단 잘라라 했는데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아, 우리, 우리 볼트맨이 기가 막히지 뭐.
예.
<laughs> 아.